안녕하세요. 월드팩토리 박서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하나 변호사입니다.
네. 자, 오늘 할 얘기는 그 상표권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실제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그 저희 고객사 중에서 가명입니다. 아프리카 화이트라고 하는 브랜드를 냈는데 화이트 거스트 아프리카라고 하는 업체에서 선 등록이라고 하면서 니네가 우리 상표권을 침해하고 있다 라고 그 연락이 전화가 온 상태입니다. 이걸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오늘 그 변호사님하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통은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등록 상표와 유사한 상표가 사용되는 경우 내용 증명을 보내거나 이런 다른 방법을 취해서 사용 중지 요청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상황이 딱 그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전화를 한 점은 좀 특이하긴 하지만 뭔가 상황을 빠르게 해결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상표권 침해에 해당하는 경우인지를 확인한 다음에 침해에 해당하는 경우라면 이렇게 대응을 하고 해당하지 않는 경우라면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상표 침해 요건은 뭐가 있을까요?
상표 침해가 해당이 되기 위해서는 동일 유사한 상표를 동일 유사한 상품에 사용을 해서 수요자들이 보기에 같은 회사에서 나온 그런 상품이구나 이렇게 오인 혼동의 우려가 발생해야 합니다.
일전에 저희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공정경쟁거래 방지법에도 이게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죠, 그죠?
네, 지금 이 사안의 경우에는 상품은 동일한 것으로 알려졌고요. 결국 상표가 유사한지, 즉 선등록인 화이트 거스트 아프리카와 지금 이 저희 고객사의 상표인 아프리카 화이트가 유사한지 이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유사 여부를 어떻게 따져? 이게 사실 명칭에서는 비슷한 내용들이 나왔어요.
네, 지금 아프리카와 화이트라는 두 가지 단어가 중복돼서 사용되고 있죠.
화이트와 아프리카. 이게 너무 이게 범용적인 말인데 이게 어떻게 될까요, 이게?
이사님이 보시기는 어떠세요? 일반 수요자 입장에서 화이트, 거스트, 그리고 아프리카 화이트 두 가지 상표를 딱 봤을 때 동일한 회사에서 나온 것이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으세요? 아니면은 이거는 어쨌든 구별이 된다고 생각하실 것 같으세요?
일단 구별은 당연히 되죠. 화이트 아프리카하고 화이트 거스트 아프리카 구별은 되는데 약간 그 똑같은 단어가 두 개가 있으니까 구별은 돼요, 일단.
네, 그래서 네, 이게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똑 떨어지는 케이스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일단 단어가 중복이 됐기 때문에 어감상 뭔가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상표가 정말 유사한지 유사하지 않은지 판단하는 기준에는 식별력이 있는 단어로 구성되어 있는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아프리카는 현저한 지리적 명칭이죠.
그렇죠.
이거를 누군가에게 독점적으로 사용하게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화이트라는 말도 사실은 일반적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단어고 컬러에 해당하기 때문에 아마 그 류의 다수 출원이 존재할 것입니다.
그렇죠. 컬러 색깔이니까 이게 뭐
따라서 화이트와 아프리카가 중복됐다는 사실만으로 유사하다고 볼 수는 없고 이렇게 식별력이 없는 단어로 구성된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대비를 해봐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식별력은 있죠, 당연히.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 선등록은 화이트, 거스트, 아프리카고 지금 사용되고 있는 거는 아프리카 화이트이기 때문에 뭔가 전체적인 외관이라든지 특히 호칭, 발음이 다르죠. 그리고 관념도 다릅니다. 선등록이 gust라는 돌풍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관념이 달라서 일단 제 생각에는 이게 비유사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제가 봐도 맨 처음에는 화이트 아프리카 똑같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 조금 침해 여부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일반적으로 지리적 명칭이라든가 컬러라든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뭔가 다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하지만 또 이 상표의 유사 여부는 사실 판단의 영역이거든요. 이 판단은 또 판단하는 사람의 가치관이나 주관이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딱 보는 순간 사실 유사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또 비유사하다고 판단하는 사람들도 있어서 제 생각에는 이게 비유사하다고 판단이 되지만 또 재판 과정이나 다른 사정들이 들어가서 이거 출처의 오인 혼동이 충분히 있을 만한 사정들이 만약에 더해진다면 또 사실 이 판단에 있어서는 유보적인 입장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유사하다, 유사하지 않다 이런 것들은 사실 되게 주관적인 개념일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정량적으로 이게 36cm만큼 유사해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뭐 누가 보기에도 이거랑 그냥 네모나니까 유사해 이렇게 보기에도 애매한 거고, 그죠? 법이라고 하는 게 항상 제가 말씀드린 무 자르듯이 딱 잘라서 얘기가 되어질 수 있는 게 별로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법률 분쟁까지 가는 거고, 사실 그 분쟁까지 가게 되면 비용도 많이 들어가죠, 그죠?
다만 이 승률에 있어서 장래에 알 수 없는 일이잖아요. 하지만 이 상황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전략이나 대응 방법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이 고객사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상표에 대해서 출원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러면 선등록과 후출원이 유사한지 유사하지 않은지 특허청에서 먼저 판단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요청에 따라서 무작정 바로 사용 중지를 할 것이 아니고 특허청의 심사를 받는 그 기간까지는 한번 기다려보겠다. 특허청의 심사에서 유사하다고 판단이 되면 그때는 이 사용을 모두 다 중지하겠다. 이렇게 회신을 하셔도 되는 것이고요. 오히려 역으로 특허심판원의 권리범위 확인 심판이라고 있습니다. 그 선등록 상표에 내가 지금 사용하는 상표가 침해에 해당하는지를 확인하는 절차인데요. 그런 것들을 제기를 해서 확인을 받아본다면 추후 발생할 수 있는 침해 소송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네, 일단 뭐 등록할 때부터 이제 브랜드 등록이 이렇게 복잡다단하기 때문에 등록할 때부터 이렇게 꼼꼼하게 챙겨가지고 등록을 하게 된다면 이런 그 분쟁이라든가 위험 요소는 막을 수 있겠죠, 그죠?
네. 네, 출원 단계에서 지금 출원하고자 했던 아프리카 화이트라는 단어를 그 상품에 대해서 한번 선 검색을 했더라면 그런 단어들을 빼고 유사한지 비유사한지를 차치하고서라도 출원 과정에서 다시 한번 재고했을 그런 가능성은 있겠죠.
뭐 사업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자기가 한번 꽂히면 다른 거 안 쳐다봅니다. 주변에서 뭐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라고 그냥 진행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근데 상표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모두 각자 좋아하는 그 브랜드 명칭이 있더라고요.
약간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상표 등록하실 때 이런 분들 잘 따져보고 나중에 문제가 없도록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월드팩토리 박소였습니다.
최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delicious.